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입니다. 오늘은 광주 오일팔 단체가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물로 등재까지 시킨 오일팔 기록 사적비 여섯 개 중 여섯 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이 사진은 나주시 중앙로 네거리 버스 터미널 앞에 인도의 김대중 정권 당시에 버젓하게 인도에 설치한 오일팔 사적비 여섯 개 가운데 하나입니다. 가로 일 미터 석조물과 동판에 새긴 사적비는, 이 사적비에는 오일팔 세단 측이 유네스코 세계유산 기록물로 등재까지 시킨 것입니다. 그 여섯 개의 사적비가, 아, 다음 두 번째 사적비, 나주경찰서 금성동 파출소 예비군 대대본부에 있던 무기고 오월 십구일 최초로 비탈된 이 무기고의 사적비를 새겨놓은 것입니다. 다음은 남고문 광장. 이곳은 오일팔 민중항쟁 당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부터 나주 시민군의 주요 거점지였으며 시위대 및 시위 차량들이 집결하여 각각의 임무를 부여받던 곳이다. 당시 이곳에 모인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김밥, 주먹밥, 음료수 등을 시민군에게 무료로 제공하였고, 계엄군의 진입을 막기 위하여 시민군들이 주야로 경계 근무를 섰던 곳이다. 그러나 사실은 이렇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나주경찰서장 윤, 김상윤 총경입니다. 아, 나주경찰서 서장이 함평경찰서 소속 전투경찰과 나주경찰서 소속 전투경찰 등 일개 중대병력을 인솔하고 전라남도 도청, 전라남도 도청에는 전남경찰국이 속해 있었습니다. 네, 전남도청의 방어경비에 출동했었습니다. 이들 전경들의 식사로 당시 나주군청 백합회 회원들이 김밥 삼백 명분을 마련해서 광주로 보내려는데 하룻밤 사이인 십구일 교통이 두절되고 전화마저 두절된 상태에서 이 김밥을 광주로 보내지 못하고 어, 나주군청에 있던 것을 십구일 나주군청이 무장 시민군에게 점거되었습니다. 전투경찰 식사용 김밥이 시민군을 지원하기 위해서 나주민들이 외지 시민군들에게 지원했다로 둔갑돼서 전투경찰 식사가 결국 시민군 지원하러 나주 시민들이 스스로 만들어서 제공한 걸로 둔갑해서 세워진 이 사적비입니다. 사적비 세 번째, 나주 석당간 앞 삼거리. 이곳은 오일팔 민중항쟁 당시 송정리에서 전남 서남부권으로 이어지는 교통 요충지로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구일 광주 시민으로부터 계엄군의 만행 소식을 나주 시민에게 최초로 전해준 곳으로, 이 소식을 접한 나주 시민들은 이후 영암, 강진, 장흥, 해남, 함평, 무안 등지를 순회하여 오일팔 민중항쟁 소식을 전남 각 지역에 전하여 시위가 확산되는 계기를 마련하는 곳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말한 계엄군의 만행을 전남 각 지역에 전하여 확산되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했습니다. 오월 십구일 나주는 광주와 차단돼서 교통이 마비되고 교통이 중단되고 통신시설이 중단된 상태에서 광주의 소식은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것인데, 광주의 계엄군의 만행에 광주 시민들이 나주까지 와서 이 소식을 알려주었기에 나주 시민들이 버스 터미널에 있는 버스들을 징발하여 서남부 시군에 가서 알리러 갔다는 이렇게 허무맹랑한 사적비입니다. 사적비 네 번째, 나주 공고 앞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은 오일팔 민중항쟁 당시 나주공고, 구 한독공고 학생들로 구성된 약 삼십여 명의 고교생들이 계엄군의 발포와 시민학살 소식을 전해 듣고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오후에 영암 함평 등지에서 올라온 시위 차량에 탑승하여 시민군에 합류하였던 곳으로 그 당시 나이 어린 고등학생들이 시위 참여 시발점이 되었으며 불의에 대항할 줄 아는 참 학생 정신을 일깨운 곳이라고 버젓하게 학교 정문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렇습니다. 기자가 본 역사의 현장, 광주 사태, 반란의 도시로 명명한 본인은 이 체험수기의 저자입니다. 이 수기 이십 회 버스 한 대가 광주로 광주로 진입하려고 오다가 나주 대대 장병들에게 제지당했습니다. 그 당시 그 제지했던 버스에는 육십여 명의 시민군이 빡빡이 차 있고 각종 총기류와 음료수, 빵 등이 쟁여져 있는데 그 중에 단발머리를 한 장발의 십칠 명의 청, 청소년 가운데 이 학교 학생 한 명이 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학생 한 명을 확인해 본과, 본 결과 한독공고 이 학년 영암에 사는 학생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학생은 놀라운 사실을 대대장에게 말했습니다. 저 아저씨들 차에는 학생복을 입은 학생들이 한 명씩 타 있습니다. 호기심에서 이 차를 타락해서 저도 이 차를 타고 왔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해서 그 학생을 보호한 장본인은 저입니다. 그 이후 구십칠 년 김대중 정권에서 이 비석이, 이 사적비가 이렇게 나주에 여섯 개나 새겨져 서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왜곡 조작된 오일팔 사적비 여섯 군데가 있는 나주 지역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